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 백이십팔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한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아멘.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고 다음 주일은 종려 주일이며 그 주간은 고난주간으로 지키게 됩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사순절답게 지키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바라보며 나도 그와 같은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고백했듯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여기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란 예수께서 고난을 덜 받으시고 우리에게 떠넘기셨다 하는 뜻이 아니라 예수께서는 자신의 고난을 다 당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런데 교회를 위하여 내가 감당해야 할 고난은 내가 받아야 한다. 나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생각과 자세를 배워야 나도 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에 대한 생각과 자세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앞서서 가셨다. 예수님의 이 모습은 정말 대단한 믿음과 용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 공생애 기간 여러 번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삼십 세쯤 되어 공생애 시작하기 위하여 세례 요한의 집회 장소 유대에 가셨습니다. 또 공생애 첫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두 번째 유월절에 예루살렘 베데스다 못가에 있는 병자를 치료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월절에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 후 초막절에 또 예루살렘에 올라오셨으니까 이번은 기록상으로 공생애 기간 네 번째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겁니다. 그런데 이번 입성은 지금까지와 다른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왜 네 번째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까요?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죽기 위하여 올라가신 겁니다. 더욱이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당하고 죽기까지 하지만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난다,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살벌한 분위기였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얘들아, 너희가 먼저 가서 예루살렘 분위기를 살펴보고 오너라, 이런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또는 너희가 나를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겠다고 약속했지? 내가 체포되지 않도록 나를 철저히 경호해라, 이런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십자가를 향해 앞서서 가신 겁니다. 가면 죽는데, 그런데도 앞장서서 활기차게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제는 자발적 적극적인 십자가입니다. 따라 하실까요? 자발적 적극적 십자가. 대부분 사람들은 십자가를 피하고 싶어 합니다. 고난에 관하여 설교하면 아멘도 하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마지못해 십자가를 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자발적 적극적인 십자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유일하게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유일하게 사람에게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사실 자유의지를 주신 것은 엄청난 위험 부담을 안고 주신 겁니다. 만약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쪽으로 사용하면 하나님께도 엄청난 손실입니다.
그런데도 자유의지를 주신 것은 자발적으로 찬송해야 찬송이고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경배해야 예배가 되는 겁니다. 로봇이 하는 찬송은 찬송이 아니요 예배가 아닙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기 위함이라. 그런데 역시나 인간은 자유의지를 하나님 대적하는 쪽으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말씀을 거스리고 선악과를 따먹은 겁니다. 이렇게 사람이 불순종으로 멸망에 이르게 되었으니 구원은 그 반대입니다. 순종함으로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발적으로 예수를 영접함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제발 마음의 문을 열어라. 나를 영접하여라. 예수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첫 번째 아담이 실패한 것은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함으로. 그런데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자발적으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를 짐으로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즉 예수께서 구세주가 되신 모든 과정이 성자께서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순종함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며 삼위일체 한 위로서 창조주입니다. 그런데 여자의 후손이라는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이라는 언약을 성취하기 위하여 사람이 되셔야 했습니다. 성육신. 성자 예수께서 성육신 하신 겁니다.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순종하셨기에 가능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에 할 수 없이 사람이 되셨다, 마지못해 세상에 오셨다, 전혀 아닙니다. 기쁘신 뜻에 복종하여 하나님이신 성자께서 사람이 되셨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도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죄 없으신데도 세례를 받은 것 말씀하신 대로, 공생애 많은 병자를 고쳐주신 것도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큰 수치와 고난을 마다 않고 십자가에 못 박힌 것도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것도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일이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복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주제별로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첫째, 아버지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일마다 때마다 자발적으로 결단하셨습니다. 세 번째, 적극적으로 행동에 옮기셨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자로서 성부와 동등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매사에 아버지의 뜻 우선의 삶과 사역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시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예수께서 정의하신 천국 공동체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혈연으로 맺어진 이 땅의 가족은 유한합니다. 그런데 영원한 가족, 진짜 가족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발견하여 그 뜻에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세례는 죄 씻음의 표시입니다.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세례 받음으로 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세례를 받으셨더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예수님께 임하였고 성부의 음성이 들렸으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죄 없으신데도 죄인의 자리에 내려가는 것이 성부의 뜻이요, 그렇게 하였더니 성부도 성령도 크게 기뻐하셨다 이 말입니다. 성자 예수님의 공생애 모든 사역은 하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심지어 장차 심판하는 권세도 하늘 아버지의 뜻에 따라 하신다 하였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심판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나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십자가를 져야 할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께서 하신 첫 번째 기도는 고난의 잔을 피하는 겁니다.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성자 예수님 계속 이 기도만 붙잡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자기의 뜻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에 순복하셨습니다. 여러분, 내게 주신 자유의지는 이렇게 사용하라는 겁니다. 자발적으로 아버지의 뜻에 맞추며 살아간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려면 영적 분별력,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진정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수께서는 일마다 때마다 자발적으로 결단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탄생하자마자 애굽으로 피신을 가야 했습니다. 헤롯이 죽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천사가 요셉에게 애굽에 가 있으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것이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그리고 헤롯이 죽은 후에 나사렛에 와서 살게 된 것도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라 하였습니다. 여기까지는 요셉의 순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후부터 예수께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십니다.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에 가신 것도 예수님의 자발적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이요, 공생애 모든 사역이 예수님의 자발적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겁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주로 비유를 말씀하신 것도 알고 보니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자발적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어진 일들을 드러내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더니 결국 십자가에 죽으러 가면서도 앞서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은 자발적 결단의 절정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내가 빨리 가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야지 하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자발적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가. 처녀 마리아가 성모 마리아가 된 것은 믿음 안에서 자발적으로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처녀에게 아들을 낳으라 했는데 말씀을 믿기에 자발적으로 결단합니다. 주의 여종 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어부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가 된 것은 강제로 코 꿰어서 끌고 온 것이 아니라 자발적 결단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초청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세계 선교 역사를 살펴보면 우리 한국교회가 짧은 역사에 비하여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주변 국가들에 비하여 빠르게 부흥한 것이 사실인데, 이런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령 처음부터 자국어 성경을 읽었다. 선교사가 입국하기 전에 이미 한글 성경이 번역되고 보급이 되었습니다. 이건 세계에서 아마 유일한 경우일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 초기에 나라와 민족의 운명이 풍전등화였기에 복음에 더욱 갈급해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네비우스 선교 정책을 채택했다 하는 겁니다. 한국 선교 초기에 온 선교사들은 대부분 갓 신학교를 졸업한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었습니다. 목회 경험도 없고 또 해외 선교 경험도 없던 이들은 열정은 대단했지만 한국에 와서 많은 어려움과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한국인과의 관계라 선교사들 간의 원활한 관계를 정립하지 못하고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이에 장로교 선교사들이 본부 선교부에 도움을 요청하였고, 미 북장로교 선교부는 당시 중국 체푸에서 활동 중이던 네비우스 선교사를 서울에 보내어 한국에 있는 선교사들을 돕도록 하였습니다.
존 네비우스 선교사는 천팔백오십사 년부터 중국에서 활동한 경험을 바탕으로 선교 방법론을 발표하여 선교부로부터 큰 평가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가 내한하여 한국에 있는 선교사들에게 강연을 하였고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선교 정책을 확립하지 못하고 있던 그들에게 좋은 길잡이가 된 겁니다. 네비우스 선교 정책의 핵심은 삼자 정책입니다. 삼자. 자진 전도, 자력 운영, 자주 치리. 자전, 자영, 자치. 삼자 정책. 모두 스스로 자가 있습니다. 즉 토착교의 자립 능력을 강조하여 성경책도 무료로 나눠주지 아니하고 조금이라도 돈을 받았습니다. 돈이 없으면 보리쌀이라도 받고 성경책을 주었습니다. 공짜로 주면 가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토착인 전도사를 세웠는데 선교부의 재정적 도움을 지원하지 않고 교인들 헌금으로 지급하도록 했습니다. 학교나 병원 등 시설비가 많이 드는 기관을 제외하고 자기 교회 건축비는 토착 교인이 스스로 부담하라. 이로 인하여 한국 교회는 처음부터 자생력을 갖추게 된 겁니다. 이렇게 개인이나 교회나 자발적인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가. 성령께서는 자발적으로 결단하는 성도, 자발적으로 결단하는 교회에 한량없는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 적극적으로 행동에 옮기셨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셨고 매사에 자발적으로 결단하셨으니 이를 근거로 행동에 옮기는데도 적극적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예수님 공생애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나마 경건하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한꺼풀만 벗기면 그들은 외식과 가식으로 가득한 사람들입니다. 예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 어깨 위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한다. 한마디로 행함이 없는 믿음이요, 행하는 것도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하여 하였습니다.
사도 야고보는 강조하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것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도 말하기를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믿음의 행위를 강조합니다. 한편 예수께서는 자신이 말씀하신 것을 백 퍼센트 실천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런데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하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어주셨다. 발을 씻는 것은 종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몸소 본을 보인 것 같이 너희도 실천하라. 뿐만 아닙니다. 예수께서 최고의 계명인 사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이 역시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친구 삼기 위하여 몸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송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올라가셔서 불의한 자들에게 체포되시고 유대 공의회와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고 사형 판결까지 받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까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요 우리의 구세주요 만왕의 왕으로 회복되셨습니다. 다시 요약하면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일마다 때마다 자발적으로 결단하셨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행동에 옮기심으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께서 가신 그 길을 예수님 방법대로 순종하고 실천함으로 예수의 제자라 일컫는 사람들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